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4장 울어도 못하네 찬양드리겠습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얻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아멘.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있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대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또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끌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한 이 시간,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건강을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드리며 오늘 하루도 주 뜻 따라 온전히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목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의 크신 능력으로 언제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한 새겨지고 온전히 우리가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오며 오늘 하루 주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갈라서게 되는 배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회는 연합해야 되는데 또 연합만 강조해도 안 됩니다. 연합 외에도 또 폭넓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균형이 맞춰져야 되는 거지요. 오늘날 우리 교회들도 연합은 굉장히 잘하는데 오늘날 교회들의 큰 단점이 전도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게 된 가장 큰 배경은 마가 때문에 그래요. 이 마가라는 주의 제자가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밤빌리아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또 고난을 당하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그 전도의 길에 이제는 빠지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전도의 길을 떠났다가 환난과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떠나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 때문에 분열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더 데리고 가려고 하고 바울은 한 번 떠나간 자를 다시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지요. 우리는 여기에서 몇 가지 교훈을 얻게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로 인해서, 나의 연약한 믿음으로 인해서 교회의 분열을 가져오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져올 때가 많아요. 근데 교회 안에서 내 믿음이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떤 분열의 원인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마가는 자신의 연약성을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의 사이를 갈라놓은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첫 번째 교훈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교회는 믿음이 연약한 자를 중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마가가 믿음이 연약할 때 바울과 바나바는 그를 중용해서 지금 전도의 일에 동참을 시킨 겁니다. 근데 믿음이 연약하니까 어려움과 환난을 이겨내지 못하고 중간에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안 하는 게 낫지, 중간에 떠나가 버리면 많은 악영향을 미치게 되지요. 그래서 교회도 어떤 일을 맡길 때는 반드시 믿음을 보고 맡겨야 된다. 우리가 함부로 중책을 맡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는 또 한 가지 교훈은 뭐냐면 바나바를 배우라는 거예요. 바나바는 사람이 좀 약해도 사람을 자꾸 키우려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바울이 지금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때에 다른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배척하려고 해도 바나바가 바울을 포용하고 길러줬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합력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바울이 앞으로 길을 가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바나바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마가도 마찬가지예요. 마가도 믿음이 연약해서 교회 분열의 원인도 가져왔고 또 여러 가지 중간에 떠나가는 아픔도 있었지만 바나바가 여기서 잘 다시 길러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잘 아는 마가복음을 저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나바의 큰 장점은 사람을 길러낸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바울의 단점은 성격이 불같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맞춰서 쓰는 건 있지만 바나바를 배워라. 바나바 때문에 바울도 생겨났고 바나바 때문에 마가도 생겨난 거예요. 이걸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연합과 전도의 균형을 요구하신다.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연합해서 안디옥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고 예루살렘 교회에 또 연보도 갖다 주고 이러한 좋은 점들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안디옥 교회에 두 명의 거성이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갈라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계속 붙어서 같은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거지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제동을 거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가 흩어지게 된 가장 첫 번째는 예루살렘 교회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다 성령 받아서 교회 안에서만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강력한 핍박을 내려서 예루살렘 교회를 흩으지요. 우리가 거기서 깨닫는 건 뭐냐면 성령을 받았으면 가장 중요한 것은 나가서 전도를 해야 돼요. 근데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을 받아서 그 안에서만 머물고 있는 거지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강력한 제동을 걸어서 흐트러뜨렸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거성이 계속 붙어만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연합을 했으면 또 전도라는 균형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샛별 같은 큰 별 같은 이 바울과 바나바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소아시아로 다시 가고 바나바는 구브로로 지중해 쪽으로 다시 복음을 증거하러 가는 거지요. 그래서 교회는 연합만 해서도 안 된다. 또 교회는 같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데도 열정적이어야 된다. 오늘 우리에게 이 복음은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개인에 주는 교훈이에요. 우리 개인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공동체 안에서 분열의 원인이 되지 말라. 내 믿음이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또 내 언어를 잘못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또 행동을 잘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 사람에게 불편을 주고 분열을 줬을 때 이게 참 어렵고 힘든 이야기예요. 근데 너무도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개인적인 믿음의 문제로 인해서 많은 아픔을 경험하지요. 마가와 같은 이런 일을 웬만해서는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도 오늘날 직분을 세울 때 정으로 세우면 안 됩니다. 믿음을 보고 세워야 돼요. 마가가 믿음이 연약할 때에 이 중책을 맡은 거지요. 이걸 이겨내지 못하고 떠나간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연약하면 중책을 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순간적인 열정을 가지고 직분을 줘버리면 믿음이기 때문에 그 믿음이 연약해지면 열정도 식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중책은 믿음을 가지고 해야 된다. 믿음이 절대 기준이라는 거예요. 사람이나 인간의 정으로 그걸 해냈을 때는 반드시 분열의 원인이 된다. 그리고 우리가 웬만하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사람을 포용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거기에서 인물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좀 부족해도 나중에 하나님이 써야 될 인물로 길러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바나바를 배워야 됩니다. 사람을 내치는 것보다는 지금 힘들고 여러 가지 연약함이 있어도 그 사람을 품고 길러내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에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분열의 원인 중에 하나가 사람을 포용하지를 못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포용한 것처럼 우리도 사람을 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포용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배워야 됩니다. 바나바의 포용이 바울을 만들어냈고 바나바의 포용이 마가복음을 저술한 위대한 인물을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인물을 길러내려면 참는 그러한 인내도 필요하다. 오늘 내가 인물을 길러내려면 나도 참고 인내하는 것이 필요하다. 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연합과 전도의 이 균형을 잘 맞춰 나가자.
교회가 연합도 중요하지만 또 서로가 흩어져서 전도하는 열정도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참 많은데 오늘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어 또 행동 이러한 것을 잘 절제 있게 해서 나로 말미암아서 다른 공동체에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여러분의 삶이 은혜롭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나가서 사람에 대한 포용력을 길러라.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렇고 또 여러분이 생활하는 직장에서도 그렇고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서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좋은 인재들이 만들어지는 은혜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훈을 얻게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나로 인해서 공동체가 세워지고 나로 인해서 공동체가 평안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언어와 행동을 절제하게 하시고 또 늘 겸손하게 사람을 포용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에 최선을 다해서 연합과 전도에 균형을 맞춰갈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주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가는 곳마다 예수의 제자다운 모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올렸습니다. 1000번째 주님 앞에 감사의 예물 올렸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예물을 주께서 연락해 주시고 그 소원들을 주께서 아시오니 응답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공동체를 세워나가는데 헌신하며 또한 사람에 대해서도 예수의 마음으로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는 그 결단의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광고 드리겠습니다. 소한석 장로님이 어제 뇌출혈이 좀 심해져서 어제 오전부터 지금 뇌출혈로 입원해 계셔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좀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